네, 안녕하세요. 이제는 대학이 아니라 직업이다의 저자 손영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새물결 말씀을 드렸죠. 마지막 세 번째 방법, 평생 학습에 관한 이야기죠. 선취업 후 학습의 사례를 말씀을 드릴게요. 재직자 특별전형을 비롯해서 9가지의 유형이 있는데 이 유형 중에 별표한 재직자 특별전형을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이 제도는 법으로 만들어진 제도인데 조건이 있네요. 산업체에서 3년 이상 재직을 해야 돼 하면 수능 없이도 인터뷰로 면접을 통해서 대학을 진학할 수 있는 제도예요. 그러면 이런 대학은 어떤 대학들이냐? 가운데 있는 인천을 보면 인하대학교하고 인천대학교가 있고요. 서울 쪽에 보면 뭐 보이니까 글쎄 고대도 보이고 중앙대, 한양대, 뭐 기타 꽤 이름이 있는 대학들이 이 제도를 도입을 했고, 경기도에도 국립대학인 한경대학을 비롯해서 뭐 여러 대학들이 지금 이 제도를 선택을 하고 있네요. 그러나 모든 학과가 다 적용되지는 않아요. 예를 들어서 인하대를 살펴보면 저렇게 5개 학과가 이 제도를 도입을 했는데 경쟁률을 한번 보실까요? 작년에는 3.2대 1이었고요. 그 이전에는 약 2대 1, 1.5대 1, 그리고 첫 해 실시했던 17년도에는 미달이었어요. 이렇게 경쟁률이 3대 1 정도라면 도전해 볼 만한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인서울 했을 때 수시로 진학을 할 경우에 경쟁률이 평균 한 20대 1 이상이 되잖아요. 그런 걸 볼 때 우회를 한다면 바로 저렇게 좋은 기회도 있다는 사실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의 사례는 산업대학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이 친구는 물류고등학교를 나왔고, 그리고 국제물류를 하고 있는 영종도의 업무단지에서 근무를 했던 사례가 앞서 소개했던 제 책에 들어와 있는데요. 이 친구는 19살에 회사를 가다 보니까 뭔가 일을 시키니까 잘 하긴 하는데 하다 보니까 뭔가 궁금한 게 생긴 거예요. 왜 이 일을 해야 되지? 그래서 뭔가 배워야 되겠다는 목적이 생긴 거죠. 그래서 특화되어 있는 산업대학교인 인천에는 청운대학교가 있는데 이 대학을 노크를 했어요. 가서 배우는데 너무 좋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를 알게 되고 그 배움의 깨달음으로 회사 가서 적용하니까 일이 너무 효율도 오르고 우리 상사로부터 칭찬도 많이 받게 되니까 신나라 이제 어렵지만 공부를 하게 된 거죠. 이런 제도는 일주일에 하루는 학교를 가야 되고요. 좀 일찍 4시나 5시에 퇴근해서 학교에까지 가야 되고요. 그리고 주말에 한 하루, 그래서 이틀을 이제 매주 공부를 하게 되는데 어느 날 학교를 갔더니 휴강이라고 딱지가 붙어 있는 거예요. 자, 우리 경험했던 부모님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그때 어떠셨나요? 휴강하면. 열이면 열, 백이면 백이 다 좋아라 합니다. 왜냐하면 나만의 시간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이 친구는 달랐다고 그래요. 열받았다고 표현을 하더군요. 저하고 인터뷰를 할 때. 왜냐하면 그렇게 일찍 오려면 그래도 자기 업무를 압축해서 다 해놔야 되고 또 회사의 눈치도 봐야 되는 입장으로 어렵게 왔는데, 그리고 배우면 그게 너무 기뻐서 그 신나라 돌아갈 수가 있는데 그런 기회를 박탈당한 거잖아요. 이렇게 볼 때 이렇게 목적이 있어서 공부한 친구와 그냥 대학에 입학을 해서 나름 뭐 그냥 학교 생활을 한 친구하고 차이는 그 갭이 굉장히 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비록 먼저 취업을 했으나 이렇게 돌아서 필요에 의해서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겠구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대학을 간 친구들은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지금 전전하고 있지만 이 친구는 이미 뭐 직장에다가 그리고 대학도 마쳤잖아요. 이런 두 마리 토끼 다 잡고 있는데 그런 친구들을 볼 때마다 이 친구들이 좀 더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진 착한 학생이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느냐? 우리는 고민을 하게 되죠. 우리 특히 중3 학생들은 일반고, 특성화고, 특목고, 자율고 뭐 어디를 선택을 할까 고민할 텐데, 저는 이 자리에서는 특성화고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왔으니까 특성화고를 선택할 때는 먼저 이 네 가지 단계를 꼭 밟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나를 모르고 고등학교를 선택을 한다면 정말 황금 같은 3년을 후회할 수가 있습니다. 남은 기간이 불과 1개월밖에 안 남았지만 나를 알아보는 시간을 꼭 갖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학교가 아니라 학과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뭘 좋아할까, 뭘 잘할까를 알아보고 그에 따라는 학과를 선택한 이후에 학교를 선택해야 되는 것이죠. 특성화고는 특정 분야의 학과 전공을 통해서 전문 직업인을 양성하는 학교예요. 그러다 보니까 현장 실무 중심의 교육과정을 갖게 되죠. 그러니까 구, 경, 수, 사과 중심이 아니라 이제 실무 중심의 실습 그리고 실무 교육을 하게 되는데요. 인천에서는 23%가 특성화고고 그리고 학생 수로는 20%가 특성화고 학생들이에요. 그렇다면 10명 중에 2명은 특성화고 학생이라는 것인데 대한민국 전체도 한 20% 정도가 됩니다. 그렇다면 OECD 선진 국가들은 과연 어떠냐? 49%예요. 즉 일반고와 특성화고의 비율이 반반 정도라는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불균형이 우리 대한민국의 발전을 저해하는 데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중학교 때까지 우리가 공부를 못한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특성화고에서는 역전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교육과정을 살펴보면 이렇게 1학년 때와 2학년 때, 3학년 때를 보면 전문교과, 자신의 학과의 전문교과의 시간수가 많이 편성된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 중학교 때는 모든 교과목이 같이 100점이었어요. 하지만 고등학교 교육과정은 거기에다가 곱하기 시간수를 곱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체육이 1시간에 100점인 게 똑같이 중학교 때는 다 똑같은 영어 4시간이었던 100점과 같은 100점이었으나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이 시간수를 곱한 게 100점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기계를 전공하는 친구가 기계 가공에 대해서 100점을 맞으면 6시간짜리거든요. 곱하기 6 해서 600점 만점을 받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얼마든지 내가 비록 이론적으로 공부는 못했으래도 역전이 가능하고 그로 인해서 내신 관리가 가능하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우리 특성화고등학교에 대한 소개를 드리면 공업계 고등학교는 13개교, 상업계 고등학교는 9개교, 그리고 가사실업계 5개교, 수해운 계열에는 2개교, 이 안에는 마이스터고가 2개가 포함되어 있죠. 앞서 김경호 선생님 소개를 해 주셨는데 보시면 색깔이 좀 다르잖아요. 검정색은 남학교들이고요. 빨간색은 여학교들이에요. 그리고 파란색은 남녀공학의 학교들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런데 앞서 설명드렸듯이 일반고는 많기 때문에 집 근처 가까이에 있어요. 하지만 특성화고는 적기 때문에 때로는 내가 원하는 학과가 멀리 있을 수가 있습니다.
1시간 정도라면 충분히 통학을 해서라도 내가 하고 싶고 배우고 싶은 잘하는 공부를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집에서 좀 멀리 떨어지더라도 자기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하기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고등학교 과정의 3년이라는 것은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거든요. 부모님께도 여쭤보면 고등학교 과정 시간이 제일 소중하다고 말씀을 하실 거예요. 이런 시대 변화에 따라서 학교명이 변화된 학교가 두 곳이 있습니다. 인천 정보산업고가 정보과학고로, 하이텍고가 대중예술고로 변하게 되는데요. 학과도 개편이 돼요. 보시면 인천 미래생활고, 여상, 그리고 대중예술고, 뷰티예술고, 비즈니스고가 각각의 학과들이 개편이 돼서 내년도 신입생을 모집을 하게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각 학교의 홈페이지를 통해서 열람을 하시면 더 좋은 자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인천의 29개 고의 직업계고 학교에서는 100여 개의 학과가 있어요. 이 많은 학과를 전부 이 시간에 소개하는 건 불가능할 것 같고요. 제가 이 학과에 대한 자료는 각 학교에 배치되어 있는 중학교의 진로 선생님이나 그리고 3학년 부장 선생님께 전달을 해서 여러 안내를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입학 전형은 어떠냐? 뭐 앞서도 설명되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데요. 특성화고 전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존의 방식대로 일반 전형은 20% 정도밖에 해당이 되지 않아요. 성적으로 뽑게 되는 과정이고요. 나머지 약 80%는 특별 전형으로 뽑게 됩니다. 이 특별 전형은 내신 성적은 20% 이하 정도의 적은 포션이고요. 나머지 출결, 그리고 뭐 창체 자격증, 상탄 거, 그리고 봉사, 특기적성 등 다양한 과정을 점수화해서 그리고 면접을 통해서 뽑게 되는데, 공부가 안 됐다 해도 도전하시기를 저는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성적의 포션이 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학교별로 이 전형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따라서 학교 홈페이지를 꼭 방문하셔서 자세한 사항을 아시면 좋겠고요. 면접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많다는 친구들이 있어요. 면접 너무 어렵지 않아요. 심사위원이 그 학교의 선생님들이고요. 어떻게 하면 그 친구가 잘 얘기해 줄 수 있을까라는 아주 자연스러운 분위기에서 면접이 이루어지거든요. 왜 이 학교를 선택했는지, 그리고 특별전형의 주 목적이 대부분 취업에 관한 건이에요. 취업의 목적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나는 그 취업을 위해서 어떻게 준비하겠다라고 명료하게 자신 있게 얘기한다면 누구나가 면접은 만점을 맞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포털이 있어요. 특성화고 마이스터고에 대한 포털이 하이파이브로 치시면 바로 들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빨리 달려왔는데요. 제가 정리를 좀 해볼게요. 우리는 1차 산업부터 4차 산업까지 이렇게 발전이 되어 있으면서 매슬로의 욕구의 5단계를 보면 이렇게 생존 욕구, 사회적 안정 욕구, 자기 표현과 자아 실현의 욕구로 이 맥켄지의 보고서에 의하면 이렇게 한번 대칭을 시켜봤네요. 지금 보면 우리 친구들은 자기 표현의 욕구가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SNS, 유튜버에 열광을 하고 있죠. 그를 통해서 자아 실현하고자 하는 욕구가 강한 반면 우리 부모님들은 2차 산업혁명, 즉 그 당시의 로망, 대기업, 대량 생산의 로망에 매몰되어 있는 것 같아요. 즉 사회적 안정 욕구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과 부모님과는 이런 차이 때문에 갈등을 일으키게 되죠. 저는 초지능, 초연결, 초산업의 이런 시대에 우리 부모님도 생각을 빨리 바꾸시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게 뭐냐? 이제는 속도가 아니다. 방향이라는 것이죠. 뭐 어쩌다 어른 명강사로 그 당시에 날렸던 우리 허태균 심리학자의 이야기를 들어봐도 우리는 한번쯤 또 이 책도 읽어보기를 권합니다. 블루오션, 과연 10년 후, 5년 후에 최후의 승자가 누가 될 것이냐는 이런 급변하는 뉴 노멀 시대에는 이런 변화에 잘 적응하는 그런 사람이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봐요. 그에 따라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 짐 로저스가 남긴 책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드릴게요. 지난주에 읽은 책이었는데 기프트라는 책이에요. 자신의 딸, 두 딸을 위해서 쓴 책이라고 하는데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 대한 정의를 이렇게 내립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한다면 매일 아침에 일을 하러 가는 게 아니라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놀러 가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저는 아직 내가 뭘 좋아하는지를 발견하지 못했다면 이 한 달 기간을 통해서 내가 과연 뭘 좋아할까를 한번 찾아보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부모님들은 그걸 찾아주는데 도움을 주는 부모님의 역할을 기대합니다. 먼저 외에 대해서는 창의적으로 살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특성화고에 대해서는 기존의 생각을 좀 거꾸로 바라봐 주시고 좀 더 자세히 보신다면 얼마든지 여러분의 미래가 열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진학에 너무 매몰되어 있죠. 진학보다는 진학이 우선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행진을 응원합니다.